정읍 보천교에 많은 빚을 졌다. 백범 김구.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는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그중 백범 김구 선생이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건넸던 말입니다. 보천교에 많은 빚을 졌다. 당시 조선 인구 약 이천만이었던 시절 공식 기록으로 육백만 이상이 보천교를 신앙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제의 핍박과 나라의 혼란 속에서 보천교는 우리 민족의 혼과 정신을 채워주었는데요. 민중들에게 새로운 세상이 온다는 희망, 독립을 쟁취할 수 있다는 확신과 비전을 제시하며 국내외 활발한 독립운동을 펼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종교계가 일으킨 전국 최대 규모의 항일운동으로 천구백십팔 년 시월에 이뤄진 제주법정사 항일운동이 있습니다. 법정사 항일운동은 수백 명의 보천교 신도들과 불교계가 함께했던 항일운동으로 제주법정사를 중심으로 국권회복을 위한 의병을 일으켰던 사건입니다. 이후 일제가 주도자와 관련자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보천교의 독립운동 사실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제주 지역까지 뻗친 보천교의 조직력과 독립운동은 당시 민중들의 큰 충격과 희망을 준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국내에서 마지막 의병장 최흥원이 체포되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이후 항일 무장투쟁과 독립의 빛을 다시금 일으켰고 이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보천교는 특히 법정사 항일운동 사건 이후에는 독립자금 조달에 주력했는데요. 상해 임시정부와 만주 독립군들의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후 일제가 이런 보천교를 예의주시하고 치밀한 수사를 벌이는 끝에 보천교의 독립자금 조달망이 발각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보천교의 재무담당이었던 김홍규의 집에서 열린 간부회의에 일본 경관들이 습격하며 십만 원가량을 압수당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때 그의 집 마루 밑에서 십만 원가량이 든 항아리가 발견되었는데 이 돈은 상해 임시정부로 전달될 군자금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두 압수당하게 되죠. 뒤이어 천구백이십사 년 만주 독립군 김좌진 장군에게도 독립자금을 보낸 사실이 기록에 남아있습니다. 약 이만 엔 달하는 독립자금을 보냈던 것이죠. 당시 이만 엔은 현재 가치로 십억 이상의 돈입니다. 보천교에서 지원한 이만 엔으로 김좌진 장군은 독립군 조직을 다시 재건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연도인 천구백이십오 년 자치정부인 신민부가 만들어졌습니다. 신민부는 북만주 일대에서 가장 큰 단체로 알려져 있는데 보천교의 독립자금 지원이 신민부 결성에 큰 영향을 준 것입니다. 이후 임시정부와 보천교의 연통이 활발해지고 비밀 연락망이 구축됨에 따라 임시정부에도 독립자금이 온전히 전달되게 되었습니다. 임시정부의 요원들이 직접 보천교 본소가 있던 정읍에 찾아와서 독립자금을 받아가기도 했습니다. 위기를 느낀 조선 총독부는 대대적으로 보천교의 독립운동 루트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단체의 규모와 독립운동 상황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죠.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부터는 총독부는 협박과 회유를 통해서 보천교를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그리고 보천교 특별법을 제정하여 보천교인의 이동과 활동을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육 년 보천교를 비롯해 독립운동에 참여한 대종교, 천도교 등 여러 단체들을 유사종교령을 발표하여 탄압하고 천구백삼십육 년 경찰 병력을 대동하여 강제로 해산시켜버립니다. 보천교의 본소인 십일전은 경복궁 근정전보다 크고 아시아 최대 규모를 자랑했다고 합니다. 보천교가 해산됨과 동시에 십일전과 본소의 여러 건물들도 일제에 의해 강제로 해체되어 기둥은 조계사 대웅전으로 기와와 문, 대들보 등은 정읍 내장사와 구전주 역사를 짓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푸른 기와는 총독부의 관저를 짓는 데 사용되었는데요. 해방 후 오늘날의 경무대, 청와대가 되면서 알려지지 않았던 보천교의 흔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흔히 독립운동을 하면 삼 대가 망하고 친일을 하면 삼 대가 흥한다고 합니다. 보천교는 독립운동을 하고 삼 대까지 망한 단체가 되었습니다. 독립운동의 끝은 철저히 잊혀지는 것이었고 교과서에는 단 한 줄의 역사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보천교는 일제의 악독한 탄압으로 역사 속에서 잊혀져갔지만 그들이 음지에서 인적, 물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덕에 우리나라는 광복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독립운동뿐만 아니라 물산장려운동 등 민족운동도 일으켜 민중들의 삶에 힘이 되었고 조선의 혼이자 희망이었던 보천교. 그 맥과 정신은 잊혀지지 않고 어릴 적 보천교를 신앙했던 안운산 태상종도사님으로부터 지금의 증산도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증산도는 광복 이후 증산상제님의 신앙을 부활시켜 앞으로 다가올 후천개벽을 준비하고 해원상생 보훈을 실천하며 그 정신을 밝히고 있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일제 탄압을 이겨내고 나라의 빛을 회복하고자 노력했던 민중들의 피와 땀이 열매를 맺어 새 세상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함께 잘되는 세상을 만들어보자는 마음과 희망이 꽃을 피워 지금은 어느 누구나 상생을 외칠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 보천교의 독립운동의 정신을 기리면서 앞으로 진정한 상생의 세상을 맞이하길 바라봅니다.